마틸다의 골목 식당. 네, 라이브 스튜디오 먹방 생방 수요일 생방송 마틸다의 골목식당에 잘 오셨습니다. 관악의 맛집을 찾아서 음식을 먹으며 먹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먹방일러 인사해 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먹방일러 김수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도 이쁘, 이쁘, 이쁘게 블링블링하게
네.
아,
남친을 데리고 오셨네요. 스튜디오 밖에.
어,
네.
네. 그래서 오늘 맛있게 더 먹으면서 남친, 남친 밖에서 보고 생방 보고 좋아요 눌러, 눌러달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오늘 먹방은요, 어, 일명 닭볶음탕이죠. 네.
아,
맛있겠네요.
땡땡네, 땡땡네 닭도리탕이라는 간판을 붙이고 제가 이 집을 어떻게 아냐면요.
네.
저희 집 앞 골목 식당에서 아주 조그맣게 오픈했던 집이에요.
음,
아,
네, 떡볶이 가게처럼 오픈했던 집인데 너무너무 맛있더라고요.
네.
근데 한 일 년 좀 지났는데 없어졌어요, 이 집이.
음,
아,
그래서 어, 이거 맛있는 집인데 왜 없어졌지? 뭐 개인 사정인가 했는데 봉천역에서 이걸 발견했어요. 그래서 사장님한테 물어봤더니 확장.
아,
음.
음.
이게 맛이 소문이 나서 봉천역에서 확장하게 돼서 그래서 이제 맛집으로 소문이 나면서 이제 배달까지 시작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먹, 그러니까 맛있는 맛집이자 또 배달 맛집으로 소문이 나가지고요. 오늘 제가 공수해 왔습니다.
네, 닭볶음탕, 어, 너무 좋아요.
냄새 냄새.
네, 닭볶음탕이 사실 맛이 없을 리가 없는데, 그 중에서도 맛집이라고 하는 거면 정말 맛을 잘 낸다라는 뜻이거든요.
제가 오, 네. 음. 네, 그래서 제가 일부러 순한 맛, 순한 맛 시켰어요. 왜냐하면 우리 청년 엠씨가 오랜만에 왔는데 또 매운 거 먹고 헥헥댈까봐 <laughs> 제가 순한 맛으로. 또 우리 먹방 힐러도 매운 거에 약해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게 매운 거에 약한 친구들이다 보니까는 순한 맛으로 주문을 해서 아마 여러분도 이 맛 느끼실 거예요.
네,
예, 맛 표현해 주시는 우리 먹방 힐러와 우리
네.
네,
오랜만에 오는 우리 건영 엠씨 함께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네.
네, 네네.
오,
어, 일단 화면이 작은데, 잠깐만요.
네네. 네, 앞으로 당겨주세요.
네, 시간 앞쪽으로.
앞쪽으로. 네네. 저희 또 이게 생방의 묘미는 이렇게 끌어다가 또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와,
네.
와, 맛있겠네요.
네. 제가 사실 감자를 추가했어요. 여기다가. 예, 감자를 추가하면은 그 순한 맛이 더 순해져요.
그러니까요.
와.
그래서 먹기 너무 좋고요.
네.
네. 이제 각자 접시에다 좀 덜어가지고 제가 먹는 모습을, 예.
어, 먼저 덜어서 먹고 나면 제가
아, 네.
네네.
먹어볼게요. 네.
네.
와, 닭.
근데 우선적으로는 좀 양이 일단 많아요.
<laughs>
그니까요.
그쵸.
양이 일단 많고 국물이 생각보다 좀 진한 느낌이에요.
와,
그래서 사실 매울 줄 알아, 매워 보이긴 하는데
아, 파도 되게 크고.
순한 맛입니다.
순한 맛이라는 게 되게 조금
네.
와,
독특하고, 그다음 전 옆에서 그냥 중계를 하고 있을게요.
네.
네, 예.
네. 중계를 한번 우리,
그 위에 파도 이렇게 좀
와,
네네.
충성충성 썰어져 있습니다. 네,
네. 우리 먹방
와, 대박이네.
네.
힐러의, 네, 먹는 모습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자 소리 내면서 맛있게 먹어주세요.
룰룰루.
네.
일단 고기가 쫄깃쫄깃하네요.
와, 겉에가 바, 바삭? 음.
음.
되게 맛있네요.
네.
음.
다른 데보다 나아요.
음.
네,
감자도 먹겠습니다.
네. 네, 감자 추가했으니까 감자 많이 먹어주세요.
맞아요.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소스가 안에까지 잘 버무려져 있느냐가 사실은 닭볶음탕의
그렇지. 아.
완전 맛있네요.
매력인데, 네,
네네.
부드러워요, 너무.
어, 생각보다 맛이 있어요.
네.
매콤하지도 않은데요? <laughs>
네.
음,
괜찮아요.
네, 좋습니다.
네.
그릇을 하나 더 가져왔으면 좋았을 것을.
어, 아니요, 이걸로 한번 이거 좀 채워주세요.
네네.
잠깐만요.
네네.
네.
자, 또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이게, 자, 여러분 아까 말했죠.
감자랑, 네, 고기랑.
이제 일단 소스는 전체적으로 잘 버무려져 있고요.
네. 네.
음, 여러분 매운맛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한테는 진짜 괜찮고 밥이 땡기는 맛이에요.
그래요.
매콤해서 밥이 땡기는 맛이 아니라,
제가 밥을 또 한 공기 준비했죠.
음,
밥이 땡기는 우리 청년 건영 엠씨를 위해서 밥도 준비했습니다.
음, 아, 네.
밥하고 같이 이게 비벼 먹으면요, 아주 아주 맛있고요. 또 이 밥이 고슬고슬하게 밥을 하기 위해서 아마 여기 뭔가가 투입이 됐을 거라는 믿음으로 제가 <laughs> 밥을 한 그릇 준비했고요. 사실 이 집에 또 맛있는 게 하나가 뭐냐, 계란찜이에요.
아,
그래서 계란찜도 함께 시켜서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지금 봉천 맛집으로 땡땡땡 닭도리탕 치시면은 저희 마틸다의 골목식당 항상 인스타그램에 동영상 올라와 있으니까요.
네.
예, 해시태그로 예, 마틸다의 골목식당 치시면요, 여러분 관악 맛집, 그리고 우리 골목 상권을 살, 살리기 위해서 저희 관악 에프엠에서는요, 예, 골목식당 찾아 찾아가니까요, 여러분의 맛집을 함께 댓글로 달아주시면 이 페이스북 생방 때 또 찾아갑니다.
음,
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우리 소연 씨가 원래 오늘 사연 쏜 줄 알고 또 이제 사연을 보내주신 게 있어요. 한번 읽어주세요.
네.
우리 대본에.
아, 네.
노래, 노래 신청.
이제 저 사연 신청이 들어왔는데요.
음. 네.
이제 방구석 프로뮤즈와 이제 밴드 최종호의 신곡이 나와 자료를, 자료를 보내드립니다.
네.
새벽 감성을 노래하는 남성 삼 인조 어쿠스틱 밴드인데요.
네.
삼 년 전에 출연 한번 했었다고 합니다.
음.
네, 이번, 이번 연도 시월 이십팔일 정식 출시하고 음원, 음원 심의도 마쳤다고 하네요.
음,
음.
네, 디지털 팅 싱글 이브닝 콜이라는 노래예요. 네, 이브닝 콜 외에도 약 십 곡 정도의 네, 자작곡을 만들어서 전, 전국 각지의 버스킹 장소에서 공연을 하고 있다네요.
네. 열 곡 정도, 예.
아,
네, 그리고 대전 지역에서부터 시작돼서 이제 크게 넓, 넓혀진 팀이 된 것 같아요.
음.
와, 꽤
네네.
네.
넓다. 네.
네, 그래서 이브닝 콜이라는 이제 노래는 이제 좋아하는 감정을 쉽게 표현하지 못하는 이제 상황에서 용기를 내 저녁 때 술 한잔 하자는 메시지를 보낸다는
아우, 따뜻하다.
네네.
내용이라고 합니다. 또한 그 장르가 이제 요즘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분들이 이제 좋아하는 어쿠스틱 팝이며 이제 멤버 전원이 직접 녹음 작업에 참여해 실현했다고 해요.
네. 음. 오. 아,
네.
<laughs> 아,
참여를 실현해내는 아주 멋진 밴드네요.
네네. 네.
노래 신청곡, 예, 함께 주셨으니까요.
네네.
예, 노래 신청곡을 우리 끝곡으로 여러분 함께, 예, 우리 관악라디오좋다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네.
방구석 프로뮤즈예요.
네네.
이름도 참 방구석 프로뮤즈 이분 이름인데, 예, 요즘 쌀쌀하고 막 진짜 따뜻한 이웃들과 나눔 이런 거 특히 하고 싶으면 알죠?
음, 네.
우리 건영 씨 오시면서, 예, 막 지하철 막 밀려가지고,
네. 아, 엄청 밀려가지고, 네.
아,
예, 그것도 사진으로 보내줘서 짠했어요, 저희가.
네.
아,
제가 암- 함부로 늦는다는 걸 얘기하지, <laughs> 얘기하기 위해서 약간 보낸 거라서.
<laughs> 예. 네네.
네, 그리고 어쨌든 요즘엔 어, 일교차 엄청 커요.
네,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감기도 조금 조심해야 되는데, 일교차가 큰 날씨에도 따뜻한 순간이 존재하는데, 우리 관악라디오가 좋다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순간에 조금 따뜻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이게 방구석에서 우리가 이게 따뜻할 때 아시죠?
네,
네.
우리 어렸을 때 방구석에서, 그렇죠.
귤 까먹고. 아,
그리고 이불 속에서 이렇게 전기?
아, 내가, <laughs>
전기 게임
음, 아, 맞아요.
예, 전기
네, 네,
해봤어요.
매트 같은 거,
네, 맞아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손으로 자꾸 게임하는 거 있어요.
어, 그건 또 뭐예요?
이게 돌로 앉아서 이불 안에서 이제 이렇게 전기를 보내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다가 범인이 누군지 전기를 먼저 보낸 범인을 찾아를 내면,
아, 네. 아, 뭔지 알아요.
어, 뭐지, 뭐지?
아니야. 예, 그게 알아요.
아, 이 세대 차이 나네, 이건
뭔가,
아니, 아니, 아니.
또.
요, 그, 이제 이십, 삼십 대 듣는 분들에게 이거 아시면 될까요? 술 게임 중에요.
네.
아, 술 게임이라고 죄송해요.
아, 아, 네, 네네.
술 게임 중에 윙크 게임이라고 있어요.
네.
예, 예, 예.
아, 네.
그러니까 신호를 주는 게임, 약간 그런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아, 눈치 게임.
네네.
좋을 것 같아요. 아,
눈치 게임?
왜요?
눈치 게임이랑 조금 달라요.
거의
네,
어, 이불
비슷한,
예, 예.
안에서,
예.
아,
방구석, 이렇게 방 안에서 날씨 너무 춥잖아요.
음, 네,
눈 오는 날, 뭐, 하여튼 밖에 나가기 어려운 날,
그쵸. 예. 나가기
네,
이불 안에서 오밀조밀 앉아서 손을 잡는 거예요.
싫기도 하고. <laughs>
네,
아,
그래서 전기를 쩍쩍쩍쩍 이렇게 보내는 건데, 아, 이게 또 세대, 아시죠?
네.
우리 피디님 아시죠?
어, 아, 자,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도.
아신대요. 우리 피디님 아신다고 하니까, 예. 네네. 우리 방구석, 예,
<laughs>
좋겠네요.
프로 뮤즈의 이브닝 콜 들으면서 우리 인사하도록 할게요.
네.
네. 우리 관악라디오가 좋다.
다음에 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 많이 사랑해주세요.
예. 따뜻한 음식, 따뜻한 노래 준비할게요. 바이.
바이.
음. 근데 혹시 어, 마틴 이거
고마워.